머니케어 뉴스는 money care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루에 800원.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는 money care 스쿨 회원 서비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투자 caring 서비스를 매일같이 여러분들하고 즐겁게 진행하고 있는 머니케어뉴스 2부 포트폴리오 종목 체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8월 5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10시 30분 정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포트폴리오 구성하면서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수익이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정리해 나가면서 하나둘씩 해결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셨지 않겠습니까? 제가 7월 말에도 말씀드렸습니다. 8월 달을 위해서 또 우리가 7월 말 되면서 새롭게 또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가면서 또 8월을 위한 또 준비를 또 진행을 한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하는데요. 항상 우리가 달달이 15개 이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런 노력들이 항상 필요하다. 그리고 장이 좀 안 좋을 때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지 그렇지 않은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때요? 실천 투자하시면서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분명히 많으실 텐데 머니케어 뉴스하고 같이 즐겨 나가시니까 크게 또 스트레스 받으실 일도 없고, 특히 직장인분들하고 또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 또 시간이 또 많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머니케어 뉴스의 포트폴리오 구성을 잘 또 따라가시면서 또 거기에 또 비중이라든지 또 우리가 평단가 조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 잘 또 팔로우 해주시면 적정하게 또 우리가 순환 매매를 만들어가면서 좋은 또 수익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최근에 이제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 새롭게 이제 포트폴리오를 막 구성해 가면서 이제 정신없이 따라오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천천히 마음에 드는 종목들을 갖다 여러분들 하나둘씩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통 확률이 89% 뭐 이 정도가 평균적으로 유지가 되는 그런 채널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 와중에도 선택이나 결정에서 조금 미진한 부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 가급적이시면 초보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 포인트가 많이 들어간 거나 성장주 같은 경우는 거래 안 하시면 그런 mistake들이 상당히 줄어들 것이다 라고 제가 안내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달려볼 테니까요. 도움되셨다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8월 두 번째 수익 실현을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개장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진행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실제로는 이때 제가 이제 글을 쓰면서 저도 이제 이렇게 매도 버튼을 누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하고 아침에 9시 15분 이 정도 경에서 우리가 정리를 했는데, 저는 65만원 정도까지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왜냐면 상당히 좋은 뉴스가 나왔잖아요. 두산 같은 경우는 아마존에도 공급을 한다. 동박 CCL을 지금 현재 두산전자에서 진행되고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좀 생각을 해보면 지금 두산 같은 경우는 두산 에너빌리티 이게 자회사들도 잘 움직이고, 그러니까 사실 제일 빌빌거리는 건 두산 로보틱스밖에 없어요. 나머지 거는 대체적으로 다 양호해졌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 엔비디아 향 또 발주가 나왔고, 아마존 향 발주가 나왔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또 앞으로 뭐 구글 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제가 8월달 같은 경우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기본적인 수익률이 나오는 걸 빨리빨리 진행을 하는 거죠. 우리는 한 종목 최고 수익률, 우리가 얼마큼 수익률을 내느냐 이런 걸 자랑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그런 부분 염두에 두시면서 조금 더 욕심을 내셔도 돼요. 제가 65만 원까지는 열어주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여러분들 제가 항상 스펙을 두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2, 3일 상간에 여러분들 많은 고민들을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 따라서 하셔도 되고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더 올라가봤자 제가 볼 때는 4% 정도는 더 제가 볼 때는 upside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게 얼마나 대단한 큰 차이가 나는 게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나중에 지나고 보면 비스무리하다니까요. 왜 우리가 또 다른 것들을 또 그 사이에 들어갔잖아요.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하고 다시 또 진행된 종목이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우리가 신규 공략 들어갔고, 심텍도 신규 공략을 또 진행을 했습니다. 뭐 그런 내용들이 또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떻게 돼요? 새롭게 우리가 종목을 또 정리하고 나면 새로운 종목을 어떻게 대기 종목들을 공략해 나가는 그 회전율 속도가 더 중요할 수도 있다라는 것들 잊지 마시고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머니케어 스쿨 회원님들을 위해서 브리핑방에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다는 점 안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BHI입니다. 일부 시간에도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쪽 하단 쪽으로 내려오면 공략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했잖아요. BHI 같은 경우도 우리가 언제 공략을 한 겁니까? 이쪽 하단부 쪽에서 공략을 했기 때문에 오늘 지금 상승하는 파동에서 수익으로다가 진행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모쪼록 저는 그냥 쭉 치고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왜 기본적으로 한번 눌리고 반동 왔다가 다시 눌리고 뭐 이런 상황이 들어오게 되면 upside로 가야 되는 게 극히 정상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수주잔고 좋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뭐 두산 에너빌리티 리포트도 아침에 여러분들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대체적으로 뭐합니까? 아주 양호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방보다는 약간 가면 기간 조정의 형태가 나타날 텐데, 지금 같은 경우는 충분히 매물도 소화해냈고 매물도 많지가 않습니다. 상단에서. 자, 그렇게 생각하면 한 번 정도의 아주 드라마틱한 수급의 향상이 나타나면 주가도 같이 잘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S&T 에너지 갖고 이 분야에서는 크게 또 수익을 한번 냈었죠. 7월 달에. 그래서 그 다음에 넘어온 것이 BHI고, 두산 엘리베이터는 언제 공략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예, 두산 엘리베이터 이렇게 올라와서 지금 기간 조정 가고 있는데, 자, 하단부 쪽에 들어오면 제가 공략을 하는 쪽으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얼마입니까? 64,000원과 60,000원 사이에서 우리가 평단 조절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린 일부 시간도 같이 상기하시면서 가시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건 좋은 거니까 최근에 이제 저희가 7월 말 되면서 방산주 관련된 분들 쭉 수익 실현이 남아있는 건 지금 현대로템 정도 남아있는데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제가 이번 주 내에 정리를 좀 진행을 할 생각을 좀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도 이야기 드렸으니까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요. 다음은 GKL입니다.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카지노 관련된 종목을 갖다가 제가 여러분들하고 공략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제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요. 15,100원에 비중 20% 편입을 진행해, 어제였나 그제였나 제가 정확하게 <laughs> 기억은 안 나지 않습니다만 아무튼 15,100원일 때였습니다. 자, 그런데 조금 만약에 이상 증세가 나타나서 매크로가 좀 안 좋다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 60일과 120일 사이에 들어오는 일봉이 널뛰기 하는 거, 그건 뭐 미친놈이 날뛴다라고 생각하시고 내버려 두는 겁니다. 이 아래쪽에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네, 비중 확대 의견 드리고 위로 올라가면 수익 나는 거 줄이는 이런 쪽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뭐 적정한 타점을 갖다 정석 플레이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시장은 어떻습니까? 아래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들은 항상 제가 염두에 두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달리는 종목들은 어떻다? 항상 비중을 20%다. 그리고 변동성이 많을 때도 비중이 20% 초기 물량이 가장 reasonable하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있습니다. 돌출사 전략으로 자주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이것도 많이 활용해 주시면 여러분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데도 크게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다라는 것들, 이건 비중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종목 비중, 아니 전체 비중을 20% 한 종목에 투자하는 그런 크레이지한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죠? 그 상식이지 뭐 그것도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런 물어보는 자체가 뭐합니까? 뇌피셜을 뇌를 좀 안 쓰는 분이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리콘투도 여러분들 뭐 크게 저는 문제 없다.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실적 좋고요. 어닝 나올 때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다. 왜? 이게 QOQ 대비해서 수출 물량이 1000%고요. 그죠? YY 대비해서도 1000% 이상의 수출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실적도 잘 나오겠죠. 다만 여기서 증여세 문제로 자사주 매도해가지고 주가가 많이 날아간 부분, 이런 부분이 있었고, 최근에 보면 매크로가 안 좋아서 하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 해야 돼요? 우리가 또 잡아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업 내용 때문에 나빠서 그런 거냐라고 생각하면 사실은 그런 것은 아니었다라고 우리가 분명히 판독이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60일 이평 라인에서 우리가 잡아주는 건 당연하다. 현재도 비중이 40%이기 때문에 하방이 아래쪽으로 45,000원 라인까지 열릴 수 있는데 충분히 저는 커버 가능한 구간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항상 우리는 하방을 갖다 어떻게 돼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대안을 또 가지고 있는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생각해 놓고, 뭐 여기서 뭐 치고 달려주면 아유 thank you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우상방으로 이제는 갈 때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조정도 한 달 넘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3분기 때 우리가 수익을 또 내고 또 see you next year 이렇게 또 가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생각을 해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동사가 지금 유럽에 대한 그 물류 시스템 부분에서는 우리나라 의존하는 회사들이 상당히 많고요. 그쪽에 계속해서 수출이 증가되고 있죠. 어딥니까? 위치가 폴란드입니다. 폴란드 유통창고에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수출 실적이 쌓이는 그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그걸 확인했는데 뭐가 걱정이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hold and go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그런 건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때요? 우리가 쭉 올라가고 기본적인 수익률 이상 올라갔을 때 어떻게 시그널을 체크해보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다. JYP Ent 오늘도 기관 외국인 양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괜찮죠? 자, 72,500원의 비중 60%입니다. 여기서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전고점까지는 우리가 계속 플레이를 할 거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기본입니다. 이 라인 자체가. 여기는 커버해줘야지. 왜 성수기에 열심히 뛰고 있고 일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 정도 올라간 부분만큼은 나와줘야 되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사실은 지금 제가 보는 건 아주 기본적인 수익률 일단 보고 있는 것들인데, 엔터 같은 경우도 사실 이번에 한번 쫙 줄기고 나면 또 빠이빠이 해야 되는 그런 종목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졸길 때는 또 승부수를 또 제대로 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디어유 여러분들 우리 팬미팅 플랫폼 진행하고 있는 회사인데 제가 얘기 드렸습니다. 텐센트하고 중국의 협업을 또 진행을 해가지고요. 여기 지금 팬미팅 플랫폼 진행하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제가 갑자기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다 외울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뭔지만 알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7월 7일 날 론칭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매출이 지금 막 찍히고 있겠죠. 여러분들 그렇지 않겠어요? 이제 뭐 20만, 30만 이렇게 팬이 쌓여나가면서 늘어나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거기 들어오는 인컴이 이제 추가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것들이죠. 자, 그 기대감의 주가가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을 했죠. 이때 엔터 다 대체적으로 올라왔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엔터가 다 같이 조정받을 때 뭐 했습니까? 같이 다 열심히 조정받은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정폭도 상당히 깊게 들어왔고, 충분히 제가 공략할 포인트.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21 이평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하방은 그리 넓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비중 확대 무조건 진행을 해야죠. 왜? 3분기 실적 지금 나오는 예상 가이던스가요. 지난 분기 대비해서 어떻습니까? 약 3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실적이 결과적으로는 실적 갖고 결국은 주가는 귀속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게 저는 항상 주식을 투자할 때 그걸 기본으로 생각을 합니다. 실적이 없는 건 성장주죠.
자, 그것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감각적인 트레이딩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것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디어유 같은 경우는 실적이 앞으로 guidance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것들 잘 참고해 주시고 충분히 조정도 받았다 라는 것. 이것도 제가 말씀드리면 수평으로 보면 이렇게 올라갔다 지금 수렴 떨어진 자리 이 근처에서 공략을 해줘야 되는 게 맞겠죠. 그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치고 올라가야 되는 것들이니까. 저는 가끔 가다가 이렇게 우상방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을 이렇게 수평으로 눕혀가지고 차트를 보는 연습도 좀 합니다. 그러면 좀 심플하죠. 보통 미국 차트들은 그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눈을 갖다가 좀 보기 좀, 아, 이게 충분히 단기적으로 예를 들면 확장 수축이 이루어졌나. 보통 주식시장은 수급으로 다 많이 해결되기 때문에 확장 수축에 대해서 많이 또 생각을 해주시면 좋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니케어 뉴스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자, 그래서 엔터 쪽에는 우리가 JYP 엔터와 디어유로 간다. YG는 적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재생에너지 관련된 씨에스윈드에 대해서 한번 또 우리가 체크해 봐야죠. SK오션플랜트 쪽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여기 이제 SK오션플랜트가 좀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에 씨에스윈드가 한번 쭉 들어온 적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다 장대 양봉 치고 올라오면 바로 그냥 수익 실현을 하는 쪽으로 생각해. 왜? 8월달이니까 우리가 8월달은 그렇게 가는 거다. 정부 정책 플러스 재생에너지 관련된 부분을 계속해서 정부가 긍정적으로 진행하는 목표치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정부에서는 재생에너지 쪽에서 당연히 열심히 노력을 할 겁니다. 자, 그 부분 생각해 보면 지금 여기 121평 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까지는 안 와주고 여기서 자리를 좀 잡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평단 조절을 좀 진행을 했어요. 47,100원입니다. 자, 그런 생각해 보면 이제 크게 이제 우리가 오류가 없지. 이제 한 500원 정도면 2분이 되는 것들이고 그 윗단으로 올라가는 것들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는 제가 볼 때는 8월달 같은 경우는 어쨌든 우리가 빨리빨리 회전을 또 만들어내야 돼요. 8월달 시간이 많지 않아요, 의외로. 여러분들도 아마 8월달 금방 갈 거예요. 가족들하고 휴가도 갔다 오고 제가 8월달 여러분들 휴가 가는 동안에 자리 지켜서 여러분들 같이 쭉 진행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심텍 여기 조정 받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목 같은 7월 31일 이후에 공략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소캠도 있고요. 사실은 윈도우 10 서비스 종료, 노트북 관련된 부분에서도 또 관심이 있을 거고, 또 스마트폰 관련된 부분에서 FC, CSP 쪽도 이쪽 회사가 괜찮은 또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Guidance도 3분기가 뭐합니까? 실적이 가장 좋게 나오는 시즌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중간중간 한 번씩 또 즐겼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자리 정도면 충분히 또 지금 현재 상황 같은 경우는 우상방으로 가야 될 분위기가 분명히 맞거든요. 뭐 대덕전자 치고 올라가는 거는 우리가 지난번에 뭐 두 번 줄였으니까 대덕 말고 이번엔 심텍으로 해보시는 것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심텍이고요. 대덕전자 같은 경우 이미 제가 생각하는 목표 금액까지 다 도달이 됐어요. 거기서 추가적으로 알파로 더 올라가는 것들은 글쎄 일단 question mark를 좀 한번 달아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내년도 guidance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내년도 포워드까지 땡겨온다라고 하면 더 upside <laughs> 올라갈 수 있는데 좀 지금 땡기는 건 좀 그렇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조정시 매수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도 같이 이 업종에서는 좀 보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수페타시스 거래한 지가 좀 오래된 이유 중에 하나는 쉬질 않아요. 자, 그래서 아무튼 우리는 항상 뭐예요? 빈틈 있는 것들을 공략해 나가는 것이다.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오늘 신규 편입 종목입니다. 충분히 제가 볼 땐 조정을 받았다고 생각이 들고 여기서 20% 잡으면 이 아래쪽 터져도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하고 드리블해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신규 편입 진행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잘 좀 참고해 주셔서 같이 가주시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상당히 오랫동안 기다린 종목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테크윙입니다. 그동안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죠. 자, 비중 60%에서 비중 100%로 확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평단 조절 31,105원에 의사결정을 내렸습니다. 바로 이 라인에 우리가 잡고 있고요. 바로 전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라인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저는 승부수를 던질 때 승부수를 던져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52주 최저가 나오기도 했지만 저는 동사에 앞으로 큐브프로브가 또 삼성전자에 공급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 결국 뭐 삼성에서 공장을 갖다 막 줘야 되잖아요. 일단 테스트는 다 마쳤으니까 좀 생각을 해보면 이게 이제 결과적으로 발주가 나오는 그 시점이 중요한데 저는 3분기 중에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동종목이 그것이 진행이 돼서 정말로 발주가 나온다 그럼 사실은 저는 그래서 전고점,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는 내용도 나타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장비주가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극과 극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왜? 발주가 들어올 때는 한 번에 뭐 100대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죠? 50대, 100대씩 들어오게 되면 장비가 보통 하나당 보통 금액이 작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는 주가가 쉼없이 또 달려나갈 때가 올 겁니다. 그런데 이걸 포기하냐고요? 그렇진 않죠. 가이던스 상으로 보면 3분기, 4분기 분명히 실적이 나올 것을 갖다 계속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회장, 부회장님께서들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가시적으로 어떻게 시장에서 봐주지가 않고 있는데 최근에 보면 외국인은 꾸준하게 이제 주가가 하락하면서 조금씩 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오늘 처음으로 어제도 최근 직전 한 4, 5일 상태에서 보면 외국인 기관 매수가 아래쪽에서 잡히고 있는 모습을 생각해 볼 때는 우리가 적어도 31,100원 이 정도 수준에서 맞춰놓고 기다린다고 하면 저는 분명히 이 라인까지 1차적으로 튕겨 올라갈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될 구간은 이 구간을 1차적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절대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저희가 공략을 할 때 시간이 때로는 걸릴 때는 있죠. 뭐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다 이렇게 뭐합니까? 열심히 watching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승부수 띄운 거고요. 여러분들 4분기까지 가면서 답을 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정도 의사결정을 내렸다는 건 어느 정도 가시적으로 뭔가 필이 왔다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진행을 할 거고요. 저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헷갈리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정도 주가의 반등성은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모습을 여러분, 10%만 오르면 게임 끝 아니야. 그렇죠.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방송에 먼저 이야기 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제가 녹화 이렇게 편집하는 과정 중간에서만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매수가 떨어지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방송 먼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S는 뭐 우리가 LS 일렉트릭 대신해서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는 것들이고, 전선 잘 나가죠, 변압기 잘 나가죠. 그럼 LS가 안 좋을 게 뭐 했어. 상법 개정도 좀 잘 돼서 얘네들이 이제 결과적으로는 배당도 확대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여기는 결과적으로 이제 그 회장님께서 자녀들한, 아들이죠. 아들들한테 이제 결국은 상속 문제를 또 해줘야 되는데, 배당이 만약에 확대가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 회장님은 주저하지 않고 배당 확대할 가능성도 상당히 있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삼박자가 지금 잘 맞고 있는 과정 속에서 그런 게 시그널이 딱 터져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충분히 또 61이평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여기 121과 61 이 사이에서 놀고 있잖아요. 얘가 여기까지 올리면 뭐가 있겠어요? 없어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또 즐겨 나갈 수 있는 부분 있다라는 것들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온은 여러분들 좀 시간을 두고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221 라인 뭐 이쪽에서는 계속 매수 들어오잖아요. 2m 떨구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렇게 보면 어쨌든 초코파이 성수기 이거 생각해보면 여기까지는 보세요. 여기 뭐 12만 8천 원은 아니고 여기 요 라인이죠. 여기 12만 원 정도 2천 원. 그 정도면 우리 뭐 기본 수익률 충분히 내니까 그 정도면 만족하고 오리온 정도 하고 그 정도면 잘한 겁니다. 물론 그 윗단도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남들 뭐 다 놀고 있는데 뭐 이것도 하나 포트폴리오에 넣어놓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꼭 필요한 포트폴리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넣어두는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풀무원 같은 거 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아니다. 자, 하이젠알앤엠 마지막으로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아마 제가 고민할 겁니다. 단 제가 일단 의사결정을 내려둔 건 이런 것들이에요. 오늘 나름 그래도 어제 오늘 양봉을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손실이 좀 많기는 한데요. 여기 이제 로봇에 대한 테마가 들어올 때가 되긴 했어요. 실적 시즌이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레인보우라든지 뭐 클로버 뭐 이런 거, 뭐 여러 가지 SBB테크, RS 오토메이션 다 지금 시그널이 똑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관계로 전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면 분명히 제가 볼 때는 앞으로 내일이나 모레 사이에는 음봉 끼고 살짝 눌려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수급 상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 평단 조절을 진행할 생각을 좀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뭐 내일쯤에서 뭐 장대음봉 쭉 팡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 그럴 때는 에이 그냥 빠이빠이 하자. 이번엔 많이 먹지 못했고 그냥 바로 그냥 고생만 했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우리한테 기회가 와서 평단 조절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비중 60%까지 확대하는 부분을 갖다가 지금 고민 중이다라는 의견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 걱정거리 없이 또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항상 고민은 케어맨이 여러분들은 잘 팔로우 해주시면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분들 많이 소개해 주시고요. 머니케어뉴스 채널 발전에 큰 도움 주시는 분들 다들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는 분들 엄청나게 아마 복 받으실 거예요. 후원한다는 건 그만큼 뭐에 저랑 신뢰가 있어서 어느 정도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아마 대부분의 포트폴리오가 거의 똑같이 흘러가고 있는 분들일 거예요. 후원을 못 하시는 분들은 자기 멋대로 하시는 분들, 자기 의견 반, 제 의견 반 막 해가지고 상상력 발동해서 하는데 잘 안 될 겁니다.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그게. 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케어맨과 함께 할지 아니면 똑같이 할지 뭐 이런 것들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케어맨이었습니다. 브리핑 시간에 만날게요.
머니케어 뉴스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해 아침부터 장마감까지 투자에 도움이 되는 뉴스와 투자 노하우를 지속적 브리핑으로 성공 투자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의 투자 caring 서비스로 변동성 높은 시장 대응과 수익 관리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큰 도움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루에 800원. 성공 투자에 도움이 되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 서비스 많은 관심 바랍니다.